안녕하세요. 여기는 용수중학교입니다. 우리 학교 벚꽃나무입니다. 열매가 많이 자랐죠? 박쥐가 맛있겠죠? 한번 따볼까요?
네. 오!
먹어봐요.
한번 먹어보세요. 맛이 어때요?
포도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.
오!
그렇구나.
우리 학교 텃밭입니다. 우리 학교 장미꽃도 예뻐요. 여기는 우리 학교 운동장입니다. 이곳은 N광장입니다. 여기서 체육도 합니다. 여기는 문화상품입니다. 여기서 도자기도 만들어요. 여기는 우리 교실입니다.